현재 전주시의 음식물쓰레기 수거 대행업체는 모두 4곳입니다. 시와 업체들은 지난 2016년 12월 향후 2년간 대행료 지급과 관련해 미리 정한 톤당 단가에 수거량을 곱해 지급하기로 계약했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정산 방식이 불과 3개월여 만에 고정 총액제로 변경됐습니다.
막상 일해보니 수거량이 예상을 밑돌았습니다. 업체 수입에 빨간불이 켜진 것입니다. 그러자 4개 업체는 대행료 지급 방식을 톤당 단가에서 총액 지급 방식으로 변경했습니다.
실제 최초 계약 후 총액제로 변경되기 전인 3개월간의 업체별 수거 실적을 보면 당초 예상 수거량보다 적었습니다. 노조의 주장대로라면 계약 변경으로 인해 2017년 한 해에만 전주시가 1억 6,800여만 원을 업체에 더 지급했다는 것. 이 같은 의혹에 전주시는 즉각 반박했습니다. 음식물쓰레기 저감 시책으로 2017년 들어 발생량이 감소했지만 기존 톤당 지급 방식을 유지했을 경우 투입되는 인력과 장비에 차질이 있을 수 있었다는 이유입니다.
음식물 양이 줄어들었으니까 톤당 단가로 해서 한 3, 4일 간격으로, 4일 간격으로 해서 인력이랑 가문을 해서 수거해야 되지 않냐. 그렇지만 우리 전주시에서는 정기적으로 이틀 간격으로 계속해서 수거를 해야 되기 때문에 고정적으로 사람과 인력과 장비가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노조가 제기한 의혹은 또 있습니다. 2017년 12월 시는 예상되는 인구 증가로 음식물 쓰레기도 늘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그러면서 미화원 증원 등을 위해 업체 계약 금액을 7억 2천여만 원 늘렸지만 인구는 늘지 않았습니다. 불법 계약 변경이라는 노조의 주장에 전주시는 고용 안정과 안정적인 수거 인력 운용을 위해 필요한 조치였다고 해명했습니다. BTV 뉴스 엄상현입니다.